1067번 한번 봅시다. 1067번. 자, 0, 1, 2, 3 숫자가 하나씩 쓰여진 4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2장을 동시에 택했을 때 적힌 카드의 숫자의 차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대. 그죠? 아, 그게 x가 좀 짜증나는 애인가 보다. 그지? 우리가 카드에 적힌 숫자의 차라고 얘기가 나왔으면 두 개 그냥 두 장을 동시에 택했는데 차다라는 건 무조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다는 게 그냥 약속인 거야. 자, 그러면 이게 x가 될 수 있는 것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 두 개 뺐을 때 차가 제일 작은 거 뭐야? 1이지. 제일 큰 거 얼마야? 3이지. 이건 거야 그냥. 그지? 그래서 5, x는 0은 불가능하고 1, 2, 3, 2 되고 그에 따른 확률을 표현해 봅시다. 자, 얘는 4장 중에서 그냥 2장 뽑는 거니까 4C2가 분모가 될 것 같아. 4C2니까 얼마? 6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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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됐죠? 자, 근데 두 장을 동시에 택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 0이나 0, 1이나 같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린 차이가 1 되는 것만 써주면 0, 1, 그 다음에 뭐야? 1, 2, 2, 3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음 3개, 3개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두 눈의 차가 얼마? 2가 되는 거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2가 되는 건 0, 2, 1, 3 그러고 보니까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두 개. 두 눈의 차가 3 되는 건 0, 3 또는 3, 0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됐다 이 말인 거야. 됐죠? 이렇게 해놓고 간만에 우리 분산과 표준편차 한번 해보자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EX부터 구할 수밖에 없죠. 평균 어떻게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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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였으니까 6분의 3 더하기 4 더하기 3이니 6분의 12예요. 그래서 평균이 얼마? 2가 났다라고 얘기할 수가 뭐야? 6분의 10이 나왔어요. 그래서 3분의 5가 됐어요. 이렇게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표준 편차를 구하기 위해서는 분산으로 접근을 할 수밖에 없는데 분산 어저께 봤었죠? 뭐였다? 편차 제곱의 평균. 실제로 구할 때는 x제곱의 평균에서 평균 자체의 완전 제곱 이렇게 한다라고 얘기했었지. 그래서 x제곱의 평균이 또 필요하죠. 그래서 x제곱의 평균은 제곱 곱하기 얘니까 6분의 3요. 제곱 곱하기 얘니까 4, 2, 8. 제곱 곱하기 얘니까 더하기 9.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래서 6분의 12에서 8, 20이 된대요. 자, x제곱의 평균이 얼마가 된다고? 6분의 20, 3분의 10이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3분의 10 빼기 평균의 제곱이었었잖아요. 평균의 제곱을 합시다. 요거 제곱한 거는 얼마? 9분의 25.
그럼 9분의 30이에요. 그래서 9분의 5가 VX가 됐어요. 여기에 뭐만 하면 루트만 치면 표준 편차가 되는 거겠죠. 3분의 루트 5, 3번이 정답이다. 특별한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넌 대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1063번. 1063번 한번 해봅시다.